내일 봐요.
조심히 들어가요.
오, 정시호.
재밌냐?
응, 완전 재밌어. 내가 쓴 글이 음악이랑 같이 연주될 때 그때 정말 내가 막 낳은 아기가 하늘에 날아다니는 걸 바라보는 기분이랄까?
뭐, 아기?
응. 그리고 선배들도 완전 좋아. 기타까지 빌려주셨다.
너 혹시 도빈인가 뭔가 애랑 또 사귀고 그런 거 아니지?
야, 내가 노트도 없는데 어떻게 그래.
너 노트 있으면 썼단 소리로 들린다.
왜 이래? 왜 또 시비야 정말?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그러게.
어디서 불꽃놀이 하나 봐. 어디서 하는 거지?
예쁘다.
모두 빛나고 있어. 왠지 슬퍼 보이던 너의 얼굴이 떠오르곤 해. 어디로 가는 걸까? 표현하지 못했던 마음들.
아! 아씨, 나 과방에 이어폰 놓고 왔다. 같이 갈래?
아니, 난 불꽃놀이 구경할래. 빨리 갔다 와.
알았다.
희수 씨, 다행이다.
도빈 선배.
잠시만요. 제가 집에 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디서 불꽃 터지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 네. 그런데요?
불꽃놀이요. 희수 씨가 쓴 가사처럼 불꽃놀이 하는 날 고백하고 싶었거든요.
네? 고백이요? 저한테요?
좋아해요.
저를요?
많이요.
놀랐을 거 알아요. 근데 저 꽤 오래전부터 생각했던 거거든요.
야, 서희수! 너 따라와.
왜 그래?